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오늘이 9월 14일이죠. 오늘 그 하나개 갯벌 갔다 왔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이 갯벌 체험이 지금 오늘로써 6번째인가 돼요. 그러니까 그게 격주로 이제 가고 있기 때문에 한 달에 두 번 물때를 고려해서 이제 가는 거거든요. 오늘 날씨 말할 수 없이 좋았잖아요. 어제 비 왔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고 맑고 청명한 날씨의 대표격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 광화문에서 경복궁 지나가는데 너무 그 인왕산 아름답더라고요, 진짜요. 이렇듯 우리가 사는 곳은 정말 아름다운 곳이 정말 많다는 생각을 오늘 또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는 조금 더 체계적으로 그 암 관련 말씀을 해드리려고 그래요. 어제 이제 말씀드렸던 게 냉온욕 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갯벌 맨발 체험을 왜 꼭 그렇게 가느냐라고 이제 궁금해하실 분이 또 계실 것 같아요. 맨발의 효능이 이제 많이 밝혀지고 있어서 굳이 맨발의 이제 장점에 대해서는 말씀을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. 그 맨발 어느 정도로 이제 추진하고 있냐면 맨발 걷기 <laughs> 휴가를 줘야 된다. 한 달에 한 번 내지는 생리휴가 주는 것처럼 똑같이 이제 맨발 걷기 그 휴가를 한 달에 한 번만이라도 줘서 실질적으로 맨발을 걸어야 되는 거죠. 그날 같은 경우는. 그래서 건강 쪽으로 우리가 돈을 지금 전체 700조 넘는 예산에서 건강 쪽으로 쓰는 그 돈이, 그러니까 이제 그 건강보험 등등 해서 다 포함된 건강 쪽 돈이 200조 정도 쓴다니까 몇 프로입니까? 거의 20% 넘는 거죠. 그 정도의 돈을 우리가 이제 이렇게 맨발 걷기 하는 사람을 통해서 그 건강보험료를 안 쓰니까 건강보험료를 이제 아끼게 되는 거거든요, 사실은. 그러니까 이제 이게 공동의 선이 되는 거거든요, 한마디로 말하자면. 그래서 그렇게 할 경우에는 건강보험료 혜택도 줘야 될 것 같고, 어쨌든 조금 노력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 정부가 이제 그 법제화 시킬 수 있는 그런 거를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이 이제 서로 소통해서 노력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저 같은 경우도. 그러면은 왜 그 갯벌을 그렇게 격주로 한 달에 꼭 두 번은 챙기느냐라고 이제 묻는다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발에게 쉬는 날을 주는 거예요. <laughs> 그냥 산 걷고 그 다음에 그 황토, 물 젖은 황토가 이렇게 찾기 쉽지 않거든요. 근데 이제 이 하나개 갯벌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드러워요. 아주 그냥 그 포실포실 그 시루떡 왜 그 느낌 있잖아요. 그리고 왜 그 찰떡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긴장감이 없어요. 일단 걷는 데 있어서. 그리고 발을 그날 그 마사지를 좀 해줄 수 있거든요. 물속에서. 그리고 굳이 걷지 않아도 저 같은 경우 약간 좀 <laughs> 조금 좀 꾀가 있잖아요. 그래서 많이 안 걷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. 그 댄스 치고 막 춤추고 뭐 언니들하고 놀고 등등 하다가 이제 점심 먹고 나서는 이제 혼자 이렇게 멍 때리게, 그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물에 그 웅덩이를 파놓고 거기에다 발 넣고 세 여자분이 놀고 계시더라고요. 언니들이 또. 그 옆에 가가지고 이제 저도 <laughs> 같이 언니들하고 이제 또 새로 만난 언니들하고 그렇게 이제 그 웅덩이 속에 발을 집어넣고 앉아서 이제 노는 겁니다. 그러면서 이제 생활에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이제 이렇게 놀다 오거든요. 저 같은 경우. 그러니까 굳이 막 그렇게 막 <laughs> 갯벌 갔다 그래서 다 갯벌을 막 걸으려고 막 그렇게 많이는 안 하는 편이고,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여여하게 그 내 몸 상태에 맞게, 아, 걸었다 요 정도 오늘 아침에 11시부터 시작해서 12시 반 요 정도 이제 1시간 반 걸었으니까 3배 효과가 있으니까 4시간 반 정도면 아, 나 열심히 했구나. 그런데 그 휴식을 주자 그래가지고 밥 먹는 시간 1시간 정도 이제 넉넉히 가지는 거죠. 그렇게 이제 신나게 먹고 떠들고 놀다가 그 다음은 이제 휴식이 필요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혼자 도망가는 거죠. 그리고 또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것이 굉장히 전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갯벌에 그 물에 발을 놓고 꼼지락 꼼지락 하면서 이제 그 담소의 기쁨을 즐기는 거거든요. 그러면 그 갯벌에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또 그 숯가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또 하나의 자기 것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. 제가 대화를 해보니까. 그럼 또 그분들하고 또 즐겁게 또 담소를 나누다가 이렇게 올 수 있는데 13,000원의 힐링이거든요, 사실은. 13,000원에 가서 지금 저녁 시간 다 쓸 수 있고, 아침 9시 반에 출발해서 우리 도착하는 곳이 종로 3가 또는 이제 공덕역에 내려주니까 공덕역에 딱 내리니까 4시 정도 됐거든요. 그럼 저희 집까지 오는데 뭐 5시 반이면 넉넉하니까 그 저녁 시간을 이제 쓸 수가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그 갯벌로서 재발을 치료를 제가 해보는 겁니다. 실험 중인 거죠. 갯벌 물에 이제 있었을 때하고 그냥 맨 땅을 걸었을 때 효과가, 지금 몸이 굉장히 그 편안하거든요. 어디 아픈 데가 없어요. 원래도 없었지만.
<laughs> 오늘 같은 경우는 더 기분이 좋은 거죠. 뭐 그래가지고서 여러분들에게 그 맨발의 효과에 대해서는 말씀드릴 이유가 없는 게 실천에서 언제나 걸리기 때문에 실천을 하는데 그 자기를 위한 이벤트를 해달라는 게 오늘 제 얘기의 포커스입니다. 그 산길을 걷고 황토길을 걷고 다 좋아요. 그렇지만 새로운 장소로 이렇게 그 바꾸게 되잖아요. 그러면은 그 장소가 주는 그 뭐라 그럴까, 새로움 또 편안함, 막 그 사람들도 다 달라졌잖아요. 힐링되는 것들 막 그 얘기 들으면서 반찬에 대해서도 그 음식 만드는 것도 배우죠. 또 옷 만드는 것도 배우죠. 그 다음에 머리 하는 것부터 우리 그 모든 것들에 대한 지식을 넓힐 수가 있어요. 꼭 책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. 이러기 때문에 그 언니들하고, 이 언니 같은 경우는 사실 핸드폰을 잃어버렸거든요. 왜냐하면 제가 라인댄스를 <laughs> 가르쳐줬는데 그게 너무 재밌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몸치기 때문에 그걸 아주 열심히 하다가 그 핸드폰을 그 가방에 넣는다는 거를 바닷물에 빠친 겁니다. 가방을 옆으로 메고 있는데 딱 있는데 물속에 빠친 거죠. 갯벌에. 그런데 이 언니 얼마나 아주 대인배입니까? 아유, 뭐 어차피 떠내려 가버린 거 얘기하지 말라는 거예요. 우리 같이 온 사람들한테. 왜냐하면 분위기 망친다고. 즐겁게 재미나게 놀아야 되는데 나를 걱정하게 되는 거는 아주 싫은 그런 거라고. 정말 재밌게 잘 노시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사면 되니까 뭐. 근데 대신에 이제 연락처라든가 사진 자료 너무 좋아하는데 몽고 갔다 오신 게 엊그제거든요. 그렇지만 일단 일어난 일을 어떻게 합니까? 긍정적으로 해석하시잖아요. 이분 같은 경우도. 그러니까 건강하신 거예요. 따라서 제 말의 오늘 요점은 그겁니다. 맨발 걷기를 하되 장소를 좀 바꿔주면은 정신적인 힐링이 굉장히 많이 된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 아셨죠? 자, 오늘 밤도 또 장소를 바꿔서 여러분들에게 그 기쁨을 주고 또 새로움을 주는 곳으로 여러분들을 데려다 주세요. 대신에 너무 번잡스러운 <laughs> 곳이 아니라 스스로 안으로, 내 안으로 나와 나의 내면 아이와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여러분들을 데려다 주신다면 건강도 챙기면서 행복한 삶으로 여러분들이 더 가까이 다가가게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